안녕하세요, 공쌤입니다. 지금까지 일반 분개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마지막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죠. 총정리 한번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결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결산 가기 전에 마지막 총정리 제대로 한번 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임차에 대한 내용과 보증금에 대한 내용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임차료는 한번 나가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비용이기 때문에 비용 처리를 해주고요. 보증금은 내가 계약을 해지할 때 돌려받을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따로 처리를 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임차료 30만 원 써주시고 보증금은 임차 보증금으로 700만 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합쳐서 전액 현금으로 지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800만 원을 보통예금으로 받았다라고 합니다. 자, 전체 금액 중 800이니까 잔액이 얼마가 됩니까? 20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상품, 아니죠. 차변에 외상매출금 200, 보통예금 800 나오고 대변에 상품 매출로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상품 쓰시는 분들 없겠죠. 상품 매출로 써야 되는 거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외상매입금. 지금 물건을 구매를 한 게 아니에요. 구매를 하고 외상했던 거를 지금 보통예금에서 이체를 해주는 거죠. 예전에 상품 구입하고 대변에 외상 매입금이 있을 겁니다. 이 외상 매입금을 갚았다라고 하니까 대변에 있던 외상 매입금이 차변으로 와야 하고요. 요거를 보통예금으로 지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여 지급 시입니다. 지금 급여 지급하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급여를 지급했고요. 그때 세금을 떼어놨죠. 그걸 예수금이라고 했었습니다. 세금과 공과 아닙니다. 대변에 있던 예수금 납부를 해야 하니까 차변이 예수금이 되고요. 대변에 현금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품 나왔지만 요거 걸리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판매를 한 게 아니고 판매를 하기로 계약을 했습니다. 자, 매출 시 계약금이 나옵니다. 계정 과목은 선수금이라고 했습니다. 나온 김에 같이 정리를 할까요? 매입 시 계약금이 나오면 바로 나와야죠. 어떤 거요? 선급금입니다. 지금 문제는 매출시니까 선수금으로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0% 계산기 꼭 쓰시라고 했어요. 20만 원이죠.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차변이 현금이 되고요. 대변에 선수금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 문제는 판매를 했네요. 그렇죠? 판매를 하고 나머지 금액을 외상으로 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 요것만 보고 뭐 280 쓰면 안 된다고 했어요. 우리가 지금 매출을 한 거는 300만 원 전체를 매출을 했으니까 상품 매출은 300이 나오고요. 매출 시 계약금 나왔으니까 선수금 써주시면 되고, 300만 원 중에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라고 했으니까 20만 원을 차감한 280만 원이 외상이 됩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겠네요. 자, 출장 보냅니다. 자, 출장비, 여비교통비로 하지만 그거는 복귀를 했을 때 사용을 한다고 했고요. 출장을 갔을 때는 얼마를 쓸지 모르기 때문에 임시계정 과목으로 쓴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런 걸 뭐라고 해요? 가지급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가지급금을 현금으로 지급을 했습니다. 자, 취득가액, 감가상각 누계액 있습니다. 문제에서 장부가액 같은 거 물어본다고 했죠. 현재 이 자산의 가치를 생각하면 된다고 했어요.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500만 원에 구입을 했었는데 감가상각, 가치가 감소한 거를 계속 계산을 해보니까 230만 원만큼의 가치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500에 구매를 했는데 230만 원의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장부가액은 270만 원이 됩니다. 자, 270만 원짜리의 가치 있는 거를 200만 원에 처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손해예요? 그러면 손실 70만 원이 나오겠네요. 확인해 볼까요? 일단 먼저 차량 운반구 대변에 보내서 지워줍니다. 마찬가지로 감가상각 누계액도 없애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금은 나중에 받기로 하다라고 나왔는데, 자, 요거 지금 분개 푸신 분들 확인해 보시면 이거 미지급금으로 쓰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미수금이 잘 나오지를 않아요. 우리가 상품 이외의 거를 판매하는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친구가 익숙하지 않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미지급금은 내가 지급을 하지 않은 거예요. 물건을 팔고 돈을 지급하지 않을 리가 없잖아요. 내가 받아야 되니까 미수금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가치를 계산을 해보니까 와우, 70만 원만큼의 손실이 났다. 이렇게 계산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잘 계산이 안 되면은 현재 가치랑 받은 금액 비교를 하시면서 얼마의 손실이 나와야 된다, 얼마의 이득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파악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회식이네요. 근데 우리 회사 직원인 것 같아요. 식사 대금, 복리, 후생비가 되겠죠. 카드는 아니네요. 나중에 지급하기로 했다, 미지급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임차료 또 나왔네요. 그런데 이번엔 보증금이 안 나왔어요. 보증금? 없을 수도 있죠. 그냥 월세만 낼 수도 있잖아요. 그런 문제입니다. 임차료, 현금. 이렇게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매입이 나왔고 계약금 나왔습니다. 매입시 계약금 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선급금입니다. 요거 진짜 계약금 많이 나오니까 매출시 계약금, 선수금, 매입시 계약금, 선급금 반드시 외워주시고요. 300만 원 페이크입니다. 지금 아직 매입 안 했어요. 10%니까 30만 원 선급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선급금, 대변에 당좌 예금 써주시면 되겠네요. 업무용 컴퓨터입니다. 업무용이니까 비품이 되겠고요. 비품 120만 원 중에 20만 원은 현금, 그리고 나머지 잔액은 120에서 20 뺐으니까 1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비품 120만 원에 현금 20만 원, 나머지 미지급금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급여 발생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급여는 회사 기준으로 줘야 됩니다. 감정이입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급여 150이 발생을 했는데 세금, 세금, 세금 너무하지만 어쩔 수 없죠. 213만 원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213만 원이래. 너무 많이 떼죠? 150만 원인데 21만 3천 원 세금 떼고 나머지 보통예금 지급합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이번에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2천만 원 짜리를 구매를 했는데 이 중에서 취득세랑 등록세가 발생을 했답니다. 110만 원. 그럼 이 차량의 구입 가격은 2110만 원이 되겠죠. 자, 그 중에서 1,500만 원은 할부, 미지급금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 500만 원이 남았네요. 요거는 현금 되겠는데 문제 끝에 보니까 이 110만 원도 현금이래요. 그러면 현금이 500에서 110만 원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총 610만 원이 돼야 할 겁니다. 계산 잘 해주시고요. 깔끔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전체 2110만 원 중에 1,500만 원은 미지급금으로, 나머지 요거와 500만 원 합쳐서 현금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자 많다고 어려워하지 마세요. 하나하나 구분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출장 갔을 때 30만 원을 지급을 해줬었나 봐요. 어떻게 해요? 가지급금으로요. 뭐 현금 줬었겠죠? 이거를 지금 복귀를 했으니까 차변에 있던 가지급금 대변으로 보내서 없애주시고요. 교통비, 숙박비, 식대 다 합쳐서 19만 원 여비교통비로 처리를 해주시고 나머지 현금으로 회사에다가 정산 다시 복구시키면 되겠죠. 현금으로 회수했다고 나왔죠. 자, 외상매출금 미수액이래요. 자, 미수, 우리 미수금 받지 못한 돈이라는 소리죠. 외상매출금을 아직 못 받은 금액이 있었나 봐요. 자, 외상매출금이 발생을 하려면 상품 매출을 해서 이거를 나중에 받기로 했을 때 차변에 외상매출금이 있어야겠죠. 이걸 지금 회수를 했던 겁니다. 전년도 이런 말에다가 막 전년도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외상매출금을 아직 회수하지 않은 게 있었는데 지금 회수를 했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변에 있던 외상매출금을 대변으로 보내주시고요. 그걸 어디로 받았어요? 보통예금으로 입금받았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차하고 있던 창고를 조금 더 쉽게 내가 창고를 빌렸었는데 그거를 다시 돌려줬대요. 그러니까 계약을 해지를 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뭔가 빌릴 때 이제 보증금을 맡겨놨다가 계약 끝나면은 보증금 다시 돌려 받죠. 이거를 보통예금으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임차 보증금이 있었고요. 우리가 이거를 뭐 현금 같은 걸로 해서 맡겨놨었겠죠. 그런데 계약을 해지했기 때문에 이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돼요? 대변으로 가야겠죠. 대변이 임차 보증금이고요. 보통예금으로 받았다라고 하니까 보통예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죠? 팩스기기, 팩스 잉크 이렇게 나왔습니다. 계정 과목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다 지정해줍니다. 비품으로 팩스기기 써주라고 했고요. 팩스 잉크는 소모품 B입니다. 계정 과목 지정을 해줬으니까 다른 걸로 쓰면 틀립니다. 그래서 비품 25만 원, 소모품 B 35,000원 두 개 합쳐서 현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제구호단체에다가 현금을 기부하다라고 나왔습니다. 기부금 써면 되겠네요. 기부금. 현금 써주시면 되고요. 어우, 너무 쉽다.
자, 자동차를 우리가 1,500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문제 나오면 뭐부터 파악을 해볼까요? 장부가액, 현재 가치가 얼마인지 파악을 해봐야겠죠. 가치가 감소한 거를 파악을 해봤더니 750만 원만큼 가치가 떨어졌대요. 그럼 이 자동차의 현재 실제 가치는 얼마예요? 750만 원이 되겠죠. 왜요? 1,500만 원에서 750을 차감하면 750 나오죠. 얘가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여기서 차감해가지고 750이 나온 거예요. 750만 원짜리를 얼마에 판매를 했답니까? 500만 원에 판매를 했대요. 그럼 얼마에 손해가 나요? 250만 원에 손해가 나겠죠. 확인해 볼까요? 자, 취득원가 없애주고 감가상각누계액 지워줍니다. 그리고 현금을 500만 원으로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현금 받았으니까 손실 난 게 얼마예요? 250이 된다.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석하는 게 익숙해지시면요, 우리 이론에서도 틀릴 일 없고 분개에서도 절대 틀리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잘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토지 취득했답니다. 3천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을 했는데 우리 부동산 중개 수수료하고 취득세가 붙었어요. 세금과 공과나 수수료 아니라고 했습니다. 물건값에 포함을 시켜줘야겠죠. 토지의 가격은 3,110만 원이 될 거고요. 그 중에 3천만 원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을 했고 나머지 50과 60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똑같은 문제 나왔습니다. 건물 취득 시 취득세가 붙었는데 전액 와우 현금 부자네요. 현금으로 지급을 했답니다. 취득세는 물건값에 포함을 시켜야 되니까 건물의 가치는 1,790만 원이 되고요. 이거를 현금으로 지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품질 검사를 위해서 기계장치를 구입했답니다. 기계장치는 이게 계정 과목이에요. 기계장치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대금 중 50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하고 얼마 중에요? 120 중에요. 그럼 잔액은 얼마가 돼요? 120-50만 원, 70만 원이 되겠죠. 70만 원은 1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하였다. 미지급금이 되겠죠. 차변에 기계장치 120 나와주시고요. 70만 원 미지급금 나오고 50만 원 현금 나와주시면 되겠네요. 자, 토지를 또 구입을 했습니다. 2천만 원 중 500만 원은 자기압수표랍니다. 자기압수표 대표적인 현금이죠. 자, 2천만 원 중에 500만 원을 현금 지급했으면 잔액은 얼마가 될까요?
1,500입니다. 거기에다가 취득세까지. 어우, 2급치고 굉장히 많은 게 나왔어요. 요거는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2천만 원에다가 30만 원 취득세가 들어갔어요. 그럼 토지의 가격은 얼마예요? 2,030만 원이 됩니다. 그 중에서 500만 원을 현금 냈다라고 했는데 밑에 보니까 취득세 또한 현금으로 냈대요. 그래서 이 50만 원과 30만 원을 더해서 530이 된 겁니다. 아까 잔액은 얼마였죠? 1,500. 네, 그래서 미지급금 처리해주면 차변과 대변이 동일하게 될 것 같습니다. 좀 난이도가 2급 치고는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하지만 하나하나 잘 해석해보면은 안 풀릴 게 없습니다. 다 배운 내용이죠. 잘 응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동화 시설로 교체를 하고 600만 원을 냈는데 나중에 지급하기로 했는데 마지막 끝에 자본적 지출, 자산 처리하라는 거죠. 만약에 수익적 지출이었으면은 뭐 수선비나 비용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겠죠. 어쨌든 지금은 건물로 처리를 하면 되겠죠. 차변에 건물 나와 있고요. 요거를 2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하다. 나중에 지급하니까 미지급금이 되겠습니다. 트럭, 차량 운반구죠. 자, 우리가 건물이나 비품 같은 거를 수리한다 라고 하면은 원래는 수선비를 쓰지만 차량의 수리가 나왔을 때는 차량 유지비를 쓴다고 했습니다. 문제 끝에 아주 친절하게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거 없을 때도 있으니까 이건 외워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나왔을 때 수선비 쓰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아요. 조심하시고요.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라까지 나와 있네요. 차변에 차량 유지비, 대변에 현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자본적 지출과 수익적 지출 같이 나왔네요. 자본적 지출은 건물로 처리를 하면 되고요. 수익적 지출인 거는 수선비, 자동차가 아니니까 얘는 수선비 씁니다. 그래서 수선비 건물 이렇게 써주시고 두 개 합쳐서 현금으로 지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동차 이런 거 나왔을 때 가치 계산부터 해봐야 된다 그랬죠. 700만 원에 구입을 했었는데 가치가 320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의 현재 장부가액은 380만 원입니다. 자, 380만 원인 거 얼마를 받고 팔았다고요? 300만 원 받고 팔았습니다. 자, 그럼 얼마만큼 손해? 80만 원만큼의 손실이 있어야겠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취득가액 없애주고 감가상각누계 지워줍니다. 그 중에서 대금은 나중에 받기로 했다. 여기 미지급금 쓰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미수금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 손실이 와우 80이 정확하게 나오게 된다.
이번에는 구입이네요. 자, 1,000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 중에 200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이체하여 지급했대요. 1,000만 원 중에 200만 원이니까 잔액은 얼마가 됩니까? 800이 되는 거죠. 나중에 지급하기로 했대요. 그 중에 취득세도 등록을 해가지고 이번엔 현금이네요. 대변의 계정 과목이 3개나 나오게 됐어요. 일단 자동차의 가치는 원래 1,000이었지만 취득세를 포함해서 얼마가 돼요? 1,020만 원이 되고요. 그 중에 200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지급을 하고요. 잔액, 즉 80만 원은 무이자 할부 막 그런 거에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했어요. 결론적으로 나중에 지급하는 돈 미지급금 처리를 해주시고 20만 원은 현금 납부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문제를 많이 봤을 때 위에 금액이 많이 있어가지고 취득가액, 이게 취득가액인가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취득가액 같은 거 밑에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취득원가는 1,500만 원이었고 처분시 감가상각 누계액은 225만 원이었다. 그럼 이 자동차의 현재 가치 장부가액은 1,275만 원이 되겠죠. 1,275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얘를 얼마를 받고 팔았냐 보니까 와, 엄청 싸게 팔았네요. 이건 손해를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1,275만 원짜리를 500만 원에 팔았으면은 손해가 775만 원이 나와야겠네요. 확인을 해볼까요? 자, 500만 원 중에 200만 원 동점 발행, 남이 발행한 수표입니다. 현금을 받았고요. 500만 원 중에 200만 원 현금 받았으니까 잔액, 나머지 금액은 300만 원이 되겠죠. 자, 없애보겠습니다. 1,500만 원 없애고요. 감가상각 누계액도 내려서 지워줍니다. 그 중에서 200만 원은 현금으로 받았고요. 나머지 잔액은 300만 원 나중에 받기로 했습니다. 미수금, 미지급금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손실 난 게 775만 원이 되겠죠. 글이 길다고 해가지고 못 풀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전체 받은 금액이 얼마고 그 중에 잔액은 얼마인가, 현금은 얼마인가 이렇게 구분하시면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수리를 했습니다. 수익적 지출. 자동차 수리했을 때만 차량 유지비고요. 이런 거 수리했을 때는 수선비 써주시면 되고 보통 예금으로 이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끝났네요. 자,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했던 분개 전체적인 총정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틀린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틀린 문제들은 꼭 정리를 하고, 만약에 내가 이 문제를 푸는데 이해가 안 된다? 그럼 제가 파트별로 나눠드렸으니까 다시 그 전 파트 가가지고 빠르게 보고 오세요. 어차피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영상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정리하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틀린 문제가 있을 때 틀렸네? 다음에 그냥 넘어가야지 라고 하면은 다음에 그 문제를 또 봤을 때 또 틀리게 돼요. 그럼 그건 공부를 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틀린 문제 모아가지고 반드시 익혀서 다음에 안 틀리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파트 아까 보셨듯이 이제 결산 파트죠. 여러분들이 이 결산 파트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본능적으로 이해하려 그러면은 머릿속에서 막 혼동이 엄청 오거든요. 저도 그냥 설명은 일단 해드릴 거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우리가 빠르게 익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식도 하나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시험 문제 최대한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겁먹지 마시고 결산 파트 한번 재밌게 들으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